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고 계시죠? 추석 연휴니까 네, 저희는 여러분들한테 비대면으로 좀 더 다양한 네, 차량을 소개해주기 위해 오늘도 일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자, 다음번 볼 차 같은 경우에는요, 연훈이 준비한 이 차량은 바로 렉서스인데요. 엘에스 이백 티의 F 스포츠 모드예요. 자, F 스포츠 모델이에요. 자, 우선 등급이 엘에스 이백 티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최상위 등급이 F 스포츠 모델입니다. 자, 이 가격부터 알려드릴게요. 이천육백오십만 원에 나오고요. 이천십오 년 십이월식이니까 이천십육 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무사고 아무것도 없고 수리 이력 용도 아무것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렉서스가 새롭게 개발한 이 점 영 터보, 어, 네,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 렉서스의 고성능 모델 알씨에프용으로 팔 단 자동 변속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L자 라인이 보여지는 약간 렉서스만의 약간 아이덴티티가 보이는 느낌이고요. 스포츠 느낌이다 보니까 뭔가 굴곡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리고 크롬 재질의 라디에이터가 들어가 있고요. 어휴, 진짜 멋있네요. 뭔가 앞쪽도 약간 휀다 쪽도 되게 볼륨감이 많이 넘치고요. 자, 크롬이 제-, 장착이 돼 있어서 좀 깔끔한 느낌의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약간 살짝은 이게 스포츠 세단이라서 그런지 막 운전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자, 십팔 인치 휠이고요. 이백이십오 사십 지알아이, 아, 지알 십팔 구십이 와이라고 돼 있어요. 넥센 타이어고요. 트레드는 많이 안 남아 있습니다. 자, F 스포츠 등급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검정색으로, 그러니까 선텐도 되게 고급적으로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 레드 시트 정식 출고된 차라서요. 자, 레드 시트 적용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깔끔하진 않아요. 깔끔한 줄 알았어요. 멀리서 보고. <laughs> 안 깔끔하네요. 네, 이렇게 보시고요. 자, 메모리얼 시트 되어 있고 파워 윈도우 되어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비에스엠 후측방 경보, 후측방 경보 되어 있고요. 후, 네, 후측방 경보 되어 있고요. 비에스엠 되어 있고요. 자, 그 트립 컴퓨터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시죠? 아, 그리고 F 스포츠라고 하는 마크가 되게 멋있게 되어 있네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여기 이 와우, 배기음이 아주 끝내줍니다. 자, 우선 그리고 스티어링 휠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고 paddle shift 되어 있어요. 렉서스라는 이 고급 로고가 붙여져 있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요, 이게 자동으로 이동해요. 육만 천칠백십칠. 어, 되게 좋은 숫자인 것 같아요. 자, 육만 정도 탄 이 차량 보고 계십니다. 옆쪽으로 오실게요.
음. 네, 우선 썬루프가 되어 있는 거 좀 보이시죠? 썬루프도 되어 있고요. 제가 썬루프가 돼서 되게 개방감이 느껴지는 느낌의 차입니다. 자, 우선 시트감도 굉장히 좋고요. 이, 어, 너무너무 멋있는 차인 것 같아요. 오, 진짜 장난 아니네. 자, 그리고 이티씨 룸미러 얼굴 노랗게 나오니까 빨리 끌게요. 아이고. 자, 보시고 이티씨 룸미러 되어 있고 블랙박스 되어 있고 안쪽에 내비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터치는 안 돼요. 안 되고요. 그리고 양옆에 공조기 되어 있고 여기에 렉서스 아, 시가 정말로 예쁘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오토로도 에어컨이 가능하신데 양옆 좌우로 되어 가지고 이렇게 온도를 제가 조절을 하는 거가 아니고 이쪽으로 하는 거네요. 이거는 약간 게이지 같은 건가 보다. 그치? 게이지 같은 거 느낌이고요. 자, 볼륨을 양쪽에서 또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라디오, 미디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엉뜨 통풍 두 개 다 되어 있고요. 자, 여기서 메뉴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터치로 되네. 전화. 네, 알겠어요. 갤럭시 노트 텐 파이브지 이용했던 고객님이네요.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요. 색깔이 되게 뭐야 이건? 이거는 저 모르겠어요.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네, 스노우 되어 있고 에코랑 push normal, 이게 스포츠 모드로 이렇게 좋은 자동차의 특징이 여기 옆에 다 이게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모드가 자, snow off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이걸, 이걸로 마우스가 이렇게 되어 있구나. <laughs> 너무 신기한데? <laughs> 자, 이러, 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오, 터치로 이렇게 되어 있구나. 이쪽 보시면요, 이렇게 옥스로 되고 유에스비 되어 있어요. 네, 이 열 가볼게요. 오, 신기해라. 응. 약간 팔 단 자동 변속기 아까 탑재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스포티한 느낌으로 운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타시는 거라서 뒷좌석은 조금 좁은 듯한 느낌과, 그리고 좀 차체가 낮, 낮은 것 같아요. 그렇죠? 좀 낮은 듯한 느낌이 들고요. 자, 약간 이 시트는 어디서 많이 본 좀 좋은 차량들이 있을 것 같은 빨간 시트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자, 렉서스 이렇게 되어 있고 엉뜨 없죠? 네. 자, 트레드는 어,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한 네 바퀴 다 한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 렉서스의 L자 라인이 되게 양옆에 되게 예쁘게 돼 있는 느낌이에요. 그쵸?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리어 램프도 굉장히 예쁘고요. 자, 아이에스 이백 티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되어 있죠. 후방 센서 되어 있습니다.
항상 이거를 끝에 이렇게 열시면 되시고요. 어휴, 네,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어, 유일하게 더러운 곳을 찾았어요. 트렁크는 살짝 이게 위에다가 뭘 올려놓으신 것 같다. 오, 깨끗한 타이어. 그리고 네, 타이어 수리 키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아, 이 정도 크기면은 여기 뒤에 또 접을 수 있어요. 폴딩으로. 그래서 좀 더 넓은 공간을 쓰실 수 있는데 딱 소나타 크기의 트렁크인 것 같거든요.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헉, 너무 예뻐요. 그리고 뒤에 약간 고사양의 그런 차들 보면은 이렇게 독특하게 예, 약간 배기구가 좀 큰 것 같아요. 좀 큰 듯한 느낌의 배기구 빠져나와 있죠. 휀다 부분도 이렇게 볼록해서 디자인이 되게 독특하지 않아요? 오, 스포티한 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F 스포츠 보고 계십니다. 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저는 이 차 보고 어, 정말 저도 능력이 된다면 <laughs> 약간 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렉서스의 스포츠 느낌의 이런 차량을 제가 처음 봐서 좀 설레이는 차량이었어요. 빨간 시트도 그렇고. 자, 렉서스 뉴 아이에스, 아, 뉴 엘에스죠. <laughs> 죄송합니다. 엘에스 이백 티의 F 스포츠 이 등급의 아이는요, 어, 이천육백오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이백사십오 마력의 이 아이, 그것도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는 이 친구의 운전을, 운전 주행감을 느껴보고 싶은 분은 믿차로 연락해 주시거나 믿차 유튜브에 더 궁금한 거 많이 담겨, 남겨주시고요. 아니면 이렇게 딜러분에게 바로 직통으로 연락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믿차 라이브는 계속됩니다.